토요 묵상 말씀은 여호수아 16장 1절에서 17장 6절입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벧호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벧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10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6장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정말 보석과 같은 말씀이니까요. 꼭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하다가 약간 흥분하면 곁길로 셀 수 있어서 본문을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6장 말씀은 요셉 자손, 즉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땅을 분배받은 지극히 평범한 말씀인 듯 보입니다. 굳이 이렇게 상세하게 땅들을 적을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자세하게 적어놓고 있는데요. 이 말씀이 지극히 평범하게 그리고 크게 우리에게 의미가 와닿지 않게 보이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땅이 우리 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제가 순정현 자손들에게 청파동으로부터 서대문 그리고 연신내까지 땅을 자손에게 준다고 하면 저라면 아마 그 땅을 정말 자세하게 적어서 이 땅이 내 땅이라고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의 땅이라고 한다면 대충 적으시겠어요? 아니면 정확하게 하나씩 적으시겠어요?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적으시겠죠. 그것처럼 이 땅을 부여받은 이스라엘 자손들도 땅을 자세히 적어놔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땅을 자세히 적어놔서 이게 누구 땅인지 시시비비를 가리기 위해서 이 내용을 적어놓고 있다면 굳이 성경에 적어놓지 않아도 됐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이 내용을 적어놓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텐데요. 제가 먼저는 한번 제가 도시들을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서울, 대전, 광주, 부산, 대구. 여러분, 이 도시들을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큰 도시, 대도시, 사람이 많은 곳을 떠올릴 수 있죠. 또 하나, 제주도, 하와이, 괌, 발리 이런 곳을 떠올리면 여러분들 어떤 곳이 떠오르나요? 쉴 수 있는 곳, 해변가, 편한 곳, 이런 이미지를 떠오르게 되죠. 마지막으로 진주만, 우크라이나, 그리고 러시아, 이스라엘, 가자지구 이런 곳을 떠올리면 여러분 무슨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맞죠? 전쟁이 있는 곳을 떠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계속 제가 마지막으로 하는데 6.25 때 인천을 떠올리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맥아더 장군, 상륙작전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죠. 그런 것처럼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오늘 지역들을 살펴보면 한 가지 이미지가 우리에게 떠오를 것입니다. 우리 1절 말씀부터 한번 좀 살펴보고 싶은데요. 1절 말씀을 보면 요셉 자손이 무언가를 뽑았다 말합니다. 그 뽑은 게 무엇이죠? 맞습니다. 제비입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땅을 나눌 때 그 각 지파의 대표들이 모여서 너는 이 땅, 너는 저 땅 이렇게 나눈 것이 아니에요. 다 같이 모여서 무엇을 뽑냐면 제비를 뽑습니다. 결국 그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최종 결정, 그 땅을 가지는 그 결정, 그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 것을 말하는 거죠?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 지파에게 주신 것이다 라는 고백이 그 제비 뽑기에 있습니다. 또 하나, 그 다음에 나오는 지역들이 있는데요. 그 다음 나오는 지역 중에 첫 번째가 나오는 지역이 여리고입니다. 여러분, 여리고를 생각하면 우리가 당장 여리고를 떠올려도 어떤 느낌이 떠오르죠? 하나님께서 가나안 첫 정복 때 주신 땅, 하나님께서 무찔러 주신 땅을 우리도 기억하는데 그것을 몸소 느끼고 보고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여리고를 떠오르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요단강. 요단강은 어떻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넘어오는 그 순간에 요단강은 물이 철철 흘러 넘쳤는데 그것을 마르게 하셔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게 해주셨어요. 결국 그 땅을 마르게 한 것, 그것은 햇빛이었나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요단강을 마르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나가게 하셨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강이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3절 말씀에 가보면 벳호론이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여호수아 10장 말씀에 여러분들이 듣고 보셨던 말씀을 본다면 벳호론 이 지역은 전쟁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칼과 창으로 무찔러 죽인 사람들 수보다 하나님께서 기적같이 우박을 내리셔서 그 땅을 무찌르시고 그 땅의 적군들을 죽이신 사건이거든요. 결국 보시면 벳호론 지역을 또 떠올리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기적처럼 주신 땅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고 떠올릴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여호수아에 나오는 제비 그리고 땅들, 여리고 땅, 그리고 요단강, 베토론 이런 지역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을 뜻하는 베델, 그곳에서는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여주셨죠. 그러니까 그 지역들을 떠올리게 되고 그 지역들을 이 글을 통해서 볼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떠올리게 되고 기억하게 되는 것은, 아, 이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다. 결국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것을 떠올리게 되죠? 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그 땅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전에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모세에게 약속하셨던 것을 주시는 하나님. 그 가운데에서도 그 약속을 잊고 금송아지를 찾고 그들의 욕심대로 하나님께서 죽이라고 하신 것들을 그들의 품에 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사랑하심으로 그 약속하시는 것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다는 것을 이 16장 말씀을 통해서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깨달았을 것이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 인생 가운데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결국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동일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시죠. 다시 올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죠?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는 그 약속을 지키셨지만 우리에게는 그 약속을 지키실까요? 지키시지 않으실까요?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우리에게 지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넘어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약속을 따라 살아가야 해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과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과거를 후회하거나 혹은 그 말씀을 지키지 못했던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낙심하거나 혹은 또 우리의 과거를 지금보다 그 신앙이 좋았던 과거의 영광을 떠올리면서 그곳에 머무는 자로 남을 것도 아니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미래의 삶을 두려워하거나 혹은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주실 것이고 복을 넘치게 주실 것이기에 그것을 기대하면서 현재를 낙심하면서 살아갈 것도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과거에 그렇게 역사하셨다면, 또 그리고 미래에 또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라면 지금 우리의 삶, 지금 당장의 삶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실 것이고 우리를 가장 선하신 길로 이끄실 것을 믿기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꼈다면 우리도 동일하게 그때 약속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5절부터 에브라임 자손에게 어떤 어떤 지역을 주셨는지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너무 자세하게 언급하고 계세요. 이 말씀을 보면서 뭐 굳이 이렇게 자세하게까지 언급할 필요가 있을까 싶지만, 여러분, 제가 제 고향이 예천군이거든요. 근데 제가 뭐 예천군에서 살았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제가 예천군 예천읍 우계리 373-1번지에서 살았어요 라고 하면 와, 진짜 깡촌에서 저 시커먼 <laughs> 목사님이 살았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확 피부로 와닿잖아요. 그것처럼 이 구체적인 지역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그냥 추상적으로 그냥 대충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 구체적으로 약속하시고 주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면서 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무조건 지키시는구나, 그 약속을 이루시는구나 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렇게 쭉 자세하게 언급하다가 10절 말씀에 사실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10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자기들이 우상을 섬기게 된 계기, 그것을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자신이 하나님을 떠나게 된 계기가 사실 이방 민족을 쫓아내지 않으므로 그들의 이방 문화를, 우상 문화를 그들이 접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됐거든요. 결국 이 말씀은 사실 자신들의 치부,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 같으면 이 말씀을 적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적어놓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을 적어놓은 이유는 분명히 자신들의 죄악이 자신들의 죄악 가운데 넘어졌음을 보여주며 반성하는 그런 의미에서 적어놓은 이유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1절부터 9절까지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더 극명하게 드러내는 장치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기특한 생각으로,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이 땅을 차지하려고 했다면 그때그때마다 그들의 생각이 아, 이건 더 좋았을 거야, 이건 더 좋지 않았을 거야, 아, 종을 남겨두면 우리에게 유익하니까 하나님이 멸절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유익하니까 그대로 했던 모습처럼 그 땅을 정복할 때마다 그들의 생각대로 그들의 능력대로 했다면 분명히 그 땅을 정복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능력, 그들의 경험, 그들의 판단, 그들의 지식으로 이 땅을 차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셨다는 것을 더 극명하게 드러내기 위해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일하게 느꼈을 것이고 우리도 동일하게 느꼈을 터인데 이 땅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으면, 은혜로 주시지 않았으면 절대로 받을 수 없는 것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 죄악에 빠졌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도 항상 하나님이 과거의 영광으로 또 우리에게 그 약속하신 것을, 또 우리가 기도한 것을 수없이 주시고 우리에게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오늘의 삶을 낙담하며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기특한 생각으로 살아가기 마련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서 다시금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유튜브에서 이 말씀을 틀고 이 말씀을 듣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제가 잘나서인가요? 절대 그렇지 않잖아요. 이 시커멓게 생긴 <laughs> 이 목사를 보면서 무슨 유익을 얻을까 이 말씀을 보는 거 아니잖아요. 이 10절 말씀처럼 여전히 내가 넘어질 수밖에 없고, 여전히 우리가 죄악 가운데 뒹굴 수밖에 없고, 여전히 내 기특한 생각으로 살 수밖에 없는 오늘 하루를 하나님, 내가 그 한계를 알기에, 나의 죄인됨을 알기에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금 돌아가고자 합니다 라는 그 자세로, 그 의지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어제를 돌아볼 수 있고 미래를 내다보며 소망할 수 있지만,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그 약속을 성취하실 것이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삶 가운데 가장 복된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는, 그래서 기도함으로 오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노하기를 더디하심으로 사랑으로 베풀어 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기특한 생각으로, 그들의 영리한 생각으로 그들을 다 내쫓지 않고 종으로 삼아 그들의 부귀영화를 누렸을 때 결국에는 우상문화로 빠지며 하나님을 떠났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도 그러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고 또 기도할 때 응답하셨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 생명길을 걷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린 또한 넘어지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또한 악한 자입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신 길로 인도하심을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이 말씀을 들고 이 말씀 위에 서서 흙 위에 헛된 집을 짓는 인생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말씀 위에 그 반석 위에 한 켠 한 켠 우리의 삶을 지어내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 받은 사랑을 또 나눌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그리고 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